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성입니다. 오늘은 송나라 남송시대 때 충신 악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역사 속에서 수많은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악비는 중국인들의 특별한 의미를, 의미를 지닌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악비는 남송시대의 군인자 장군으로서 뛰어난 전술과 전략을 바탕으로 금날에 맞서 조국을 지켜낸 인물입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군사적 업적을 넘어 충성심과 애국심, 그리고 개인적 관호 속에서도 사명을 끝까지 다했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전투에서 보여준 리더십과 희생정신은 중국 문화와 역사 속에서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현대 중국인들에게도 여전히 큰 영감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악비는 송나라 북방 방어선에서 빼어난 군사적 성과를 거뒀지만 정치적 음모 배신으로 인하여 억울하게 처형된 인물입니다. 그는 단순한 장군 이상의 존재로서 나라 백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의 죽음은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줬다고 합니다. 특히, 특히 그의 이름이 불러일으킨 애국심과 정의감, 그리고 불에 굴하지 않는 자세는 오늘까지도 중국인들에게 존경하는 가치로 남아있습니다. 악비는 천백삼 년 중국 하남성 탕읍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문은 평범한 농가야, 농부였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학문과 무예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그의 어머니는 악비에게 애국심과 의리를 중요시성을 일깨우며 그가 장차 큰 인물이 될 수 있도록 가르쳐, 가르쳤다고 합니다. 전해지신 이야기 중 하나로 그의 어머니는 악비 등에 진충보옥이라는 글자를 새겨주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충성을 다해 나라를 지키자는 뜻이, 뜻입니다. 악비 평생 신령의 목표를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화는 후세의 악비의 충성심을 상징하는 중요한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악비는 무, 무예의 재능을 보였고 성인이 되자 곧 군대에 입대하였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그런 어려운 가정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학문과 무예 모두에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처음 군인으로 발을 내디딘 시점부터 악비의 이름은 송나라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초기 생애는 그가 나중에 이뤄간 군사적 업적과 애국적 사명의 밑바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금나라의 침략에 맞서 싸우면서 전쟁에서 큰 활약을 해나갔습니다. 그가 이끄는 군대는 대단한 훈련과 규율로 유명하였습니다. 병사들은 그의 지휘 아래 달기, 단결된 전력을 발휘하였으며 악비는 전술적으로도 매우 유능하였습니다. 적의 허점을 효과적으로 파악하여 전투에서 승리하는 전략을 구사하였습니다. 그는 송나라를 방어하는 데 있어 큰 공헌을 하였으며 금나라의 여러 차례 침략을 저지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악비가 이끈 군대는 그의 엄격한 훈련과 지도 덕분에 강력한 전투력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는 병사들과의 긴밀한 소통을 중시하였고 군대를 단순한 전투 집단이 아니라 나라를 지키는 하나의 가족으로 여겼습니다. 이 덕분에 그의 군대는 전쟁에서 언제나 높은 사기를 유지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악비는 적의 동태와 약점을 철저히 분석하였습니다. 그에 맞서 적절한 전술을 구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전술적 감각은 적군의 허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항상 전쟁에서 새로운 전략을 구성하고 적의 허점을 파고드는 방식으로 여러 차례 승리를 거두어 버렸습니다. 특히 그는 이협격산이라는 전략을 활용하여 적군의 집중된 힘을 분산시켰습니다. 이 틈을 타 반격하는 전술로 맞는 전투에서 어, 이겼습니다. 악비는 여러 차례 금나라의 전쟁에서 패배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굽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의 충성심은 단순한 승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 나라와 백성에 대한 깊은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는 전쟁에서 승리할 때마다 백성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악비는 해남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며 송나라의 안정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 전투는 그의 충성심과 명망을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의 충성심과 불굴의 의지는 전쟁에서뿐만 아니라 정치적 압박에서 음모 속에서도 빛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비록 많은 고난과 좌절을 겪었지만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끝까지 싸워 나갔다고 합니다. 악비는 금나라의 전쟁에서 송나라 여러 차례 졌지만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백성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런 그의 정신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악비의 군사적 성공은 그를 정치적으로도 위협적인 인물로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송나라의 고종 황제는 금나라의 평화를 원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악비를 제거하려는 세력이 생겼습니다. 특히 진회라는 권신은 악비의 인기가 더러워 그를 모함하여 제거하려 하였습니다. 결국 악비는 천백사십 년 억울하게 모함을 받고 체포하여 투옥되었으며 그해 십이월에 사형에 처해졌다고 합니다. 우리는 악비라는 사람이 인간적인 면에서 군사적인 면에서 아주 훌륭한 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진회라는 권신이 하루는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와이프가 보고 무슨 고민을 그렇게 하시오 하고 물어보니까 아, 금나라하고 화친을 하려고 하는데 악비 장군이 반대를 합니다. 그 말을 합니다. 아, 와이프가 맹호는 잡, 잡은 맹호는 놔주면 다시 잡기 힘듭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진해는, 본신 진해는 와이프 말을 듣고 악비를 처형하였다고 합니다. 그 진해가 하는 말이 또 있습니다. 사나이는 나쁜 이름이든 좋은 이름이든 한번 날려야 한다고 한 말이 있습니다. 중국 역사상 악비는 충신으로서 존경을 받고 있지만은 진해는 악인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 충신 악비를 죽인 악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충신 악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항시 부족함을 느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